네. 자.
아이씨. 어둡다.
좀 익숙해져요?
해보려고.
익숙해지면 나, 나.
예, 한, 한 오 분 정도 지나면요, 예, 눈이, 눈에 막 야, 물이, 눈에서 야광이 나와요.
어. 안 보이는데.
저, 제가 제일 처음에 그랬어요, 제일 처음에.
의자가 왜 이러는 거야?
사회자예요.
사회자야?
어이씨.
아, 제일 처음에 그냥 한, 좀, 좀 치다 보면 나아요.
진행자라고 진행자.
그러니까 공을, 예, 공을 좀 제일 처음에 천천히 치게요.
아, 여기 불이 더 이상 없구나.
너무 세게 치면 제일 처음에 안 보이고 하니까.
어, 그렇구나.
적응을 해야 되니까. 오, 나이스.
아이야. 세게 치면 안 돼, 어깨 때문에.
예.
아, 몸, 몸만 푸는 정도로 해.
조금만 선풍기 켜도 돼요.
그냥 이거 너무 좋아.
아까 덥다고 그러셔갖고.
이게 무슨 공이야?
예, 예, 제시.
근데 왜 이렇게 더러워, 공이?
<laughs>
새 공인데 거기에 쳤더니 그렇게 된 거예요.
아,
어, 미안해요.
예. 어제 저녁에
공이 그냥, 공이 그냥 코로나 기운이 잔뜩 묻. <laughs>
코로나 기운 다 묻었어.
더러워서 저기가 코로나 기운이 묻을 수가 없어. 너무 더러워가지고.
우리가 코로나가 없는데 뭘.
그건 알 수 없는.
아, 그래요?
아유, 아유.
그렇지. 자, 이절 쳐보세요. 대각선으로 드라이브.
왜?
제가 받아, 받아드릴게요.
내가 드라이버라고?
예.
나 안 돼, 어깨 아파서.
아, 그래요? 그럼 제가 할게요. 받아보세요. 저 대각선으로.
드라이버 해, 내가 드라이버.
예, 예.
나 뭐, 뭐 골랐어?
아니, 뭐 골라 그러신 거 아니야?
제가 할게요.
아,
아니야.
어. 그냥 선풍기 이런 거
드라이브도 천천히, 세게 안 하고 천천히 할게요.
오케이.
이런 거
블락.
그거 해서 내, 내가 이걸로 받아.
아, 드라이브가 아니고 <laughs> 쇼트네요.
저기 여기 내, 내가 후원해 저기 뭐 사면.
어어? 왜 그러지? 형님이랑 궁합이 안 맞네 오늘.
아, 진짜?
항상 궁합이 안 맞지?
왜 그래요? <laughs> 어? 왜 그러지?
밀면 안 되고,
자,
공을 붙이고, 아이씨,
스크리머.
조금 더 밝았으면.
아니 근데 제가 위우가 왜 이름을 바꿨는지 서양인 치고 있지?
예?
딸.
저기 지금 위우잖아, 위우.
예.
저기 지금 이름을 바꿨나 서양인으로? 아니면 중국인가 저게?
모르지.
아씨, 이렇게 못 맞추냐?
저기 써있더라고. 위우, 워시 위우.
서비 뭐야?
지금 아까 위우, 워시 위우. 오우.
<laughs> 나이스.
이게 별거가 아니란 말이야, 저렇게.
에이, 당연히 사람이 잘 받으니까 그 서브가 어려운지 모르는 거죠.
근데 폼이 그렇게 복잡한 폼이 아니잖아.
아우, 뛴다.
회전이 남다를 수 있지.
근데
감기 걸리면 회전이요?
잘 들어가네, 드라이브. 아! 눌려라! 어! 눌리라니까? <laughs> 내가, 내가.
<laughs> 저요?
그렇지!
아이고.
좀 먹을 거 좀 줘?
아, 빨라.
아니요, 안 줘도 돼. 뭐 와가지고 음료수 마시고 먹을 거를 달라고 그래.
무진장 빠르네.
아유, 죄송합니다.
먹을 건 나중에 알아서 해결하면 내가 갖다 드릴게.
대기실하고 똑같네. 대기실에서 공, 대기실로 공 넘어오면은 <laughs> 공 주워주는 거야.
아하씨!
편하게 하게 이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며칠 안 쳤더니 어색하네.
그쵸? 다 그렇게 생각했다니까요.
어? 아유.
아,
그쪽이 더 발라? 여기보다?
차라리
아니, 잠깐만.
조금 이렇게 이렇게.
또 훌륭하다.
어, 그러시든가.
그러면 돼.
아이, 됐어.
아, 이게 됐다, 됐다.
몇 번 간다고.
아, 괜찮아요. 자, 됐어.
하나 더 갖다 줘. 이쪽을 막아버리게.
아, 됐어요, 됐어. 딱 됐네.
소파 밑으로 자꾸 들어가니까.
자, 자, 됐어요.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막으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띄워야 돼, 씨. 뭐, 또 아까 걔들이야?
야, 다시 보려고 필요하다.
등이
소파 밑으로 기어들어. 그러면은.
두루루루 그 코트 산에 오게요 가거라.
왜? 왜?
아니요.
알았어.
여기 여기 찾죠. 여기서
왜 우리 안 하던 리그를 하고 있어?
이게 딱 이렇게 하는 게고요. 여기서 이제 딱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딱 하는 거예요. 예.
이런 게요?
예.
그런다고 안 넘어오겠어?
안 넘어가죠? 넘어가면, 넘어가면 안 되죠, 이제.
어? 보자고 안 넘어오나.
아유. 자.
서브 리시브, 서브, 서브 리시브.
좋죠? 딱 막아졌네, 이제.
아유, 그러니까 저거 봐. 저 어려서 저렇게 배우면 자세 뭐 이런 게 아주 너무 멋있잖아, 애들도. 아, 배워야 돼. 진짜.
아이고. 나이스 서브. 이야, 살아있네요. 아, 나이스 서브. 아하! 나도 살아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게 내내 똑같구나. 나 저거 봤거든.
어.
우리 게임으로 하더니만 저기.
아우, 나이스 서브. 이야, 이건 공격해야 되는데. 긴 거 때려버려야 돼.
뭐 삼십 개 뭐 맞추기 어쩌고 하더니 뭐.
이따가.
아, 그러고 끝나는 거야, 그냥?
아, 저거 봐.
그치.
뭐 삼십 개 됐는데
이렇게 보고 때려야지.
아, 이제 알았어.
아, 삼십, 삼십 개
못 받으겠.
긴 거 때리고.
방어.
자, 여기서.
아, 삼십 개 방어해주긴 하기인데,
예.
그러니까.
코스를 빼버린다고 자꾸
나이스.
그러니까.
하는구나.
그러니까.
뭘 알았다겠죠?
하나 배웠어.
아씨, 뭐야.
하나를 배우면 두 개를 까먹은 것 같은데. 그죠?
왜 이렇게 띄우냐?
아, 그니까요. 자.
좀 어색하네. 아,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많이 도네. 서브. 스핀이 좀 옛날 거보다 이거보다 많지. 이렇게 하는 거보다.
어, 그러네요. 이제 밀리네.
그지?
이제 밀려, 밀려요.
저기 아줌마들 걸 봐야 되겠다.
아, 음.
아줌마 하나 셋하고 나머지
조금, 조금 회전이 많지 이게.
예, 예, 예. 확실히.
저거 어떻게 치나 저걸 봐야 되겠다.
그냥 뭐 내려 처음에 이렇게 넣고
저거 봐, 저 뒤쪽에
어우. 살짝 대주니까 놀라네.
뭐 이렇게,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아저씨 아빠하고 나, 야, 아줌마 셋인 것 같아.
아,
음.
오, 잘한다.
아이씨, 왜 카트가 그렇게 세니 항상. 이게 세. 아유,
나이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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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튄 것을
역시 이 부라 다르긴 다르구나. 수준이.
나는
눌려 눌려.
입으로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을걸?
그래도
옛날에 삼 부였던 것 같은데.
삼 부면 어쨌든 우리보다 훨씬 잘 치는 거잖아요.
아, 여기서 보니까 보인다.
내 수준이 아마 한국 미국에서 한 오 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라켓 면, 면이 보여요. 이렇게 딱 나, 나, 낮추니까.
어,
왜냐면 그 네이튼 아빠가 한국에서 오 부였었는데 내가 이 부였다가 지다 이기다 지다 막 그랬었거든.
아, 야.
어.
내가 선수들이 이제 이렇게 서브 넣는 이유를 알았어.
아, 선수 나는 리시버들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낮춰서 보는지를 알았어요. 딱 보이네.
예. 왜냐면 한 동작에서 다 여러 가지 서브를 속이려고 다 그래. 이러려고 이렇게도 넣고 저렇게도 넣고. 그걸 몰랐네 내가.
자, 이제.
엄청 많이 돌아. 그거는 不可能.
자, 다시.
떴다. 오, 씨. 오, 발짝에서 떴어 이것도. 아,
그 보여요, 그 진짜 뭐지? 그 치는 면이.
그거 보게 보이게 해야 되는 거지. 길다. 나이스.
이렇게.
복싱 한번 쳐볼까?
예, 오세요. 자, 두 분 오세요. 선수 입장.
복싱 한번 해보자 뭐.
예.
복싱이 되는지.
복잡해서.
되겠지.
돈 주시지 마, 돈.
어떻게 들어가야 돼?
들어오지 말란 소리. <laughs>
위로 가야 돼?
못 들어가, 못 들어가는 거지 뭐.
아니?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내 빠따, 내 빠, 내 빠따는 어디 갔어?
자, 들어오세요.
저 빠따?
아씨, 내 빠따 어디 갔어?
저 빠따 이러고
내 빠따.
잠깐 치고 있어. 내 빠따 찾아야 돼.
빠따?
빠따 어디 갔어?
저 빠따, 내 빠따.
이거 내 빠따인데?
어딘가 있겠지 뭐.
저기 아니에요? 저기 몇 개 있어요?
아니, 거기 아니야.
아, 저거 아니야.
내가 거기 안 뒀어. 내가 이걸 위, 위로 가져가지 않았어.
볼 줘봐, 볼.
내 빠따.
볼.
치고 계셔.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이건 뭐야?
이거 내 거요.
<laughs> 미치겠네. 너 그거 위에서 놔두냐?
찾았어? 뭐 찾은겨?
어.
빠따를 어디다 넘겨?
이 양, 이 양반. 형님도 깜빡깜빡 하셔.
아, 이 서브는 이렇게 받으면 돼. 내가 알지.
좋네.
못 봤네. 오,
어유, 훌륭해요.
봉엽 형님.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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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 여기 물집 빼겨가지고, 씨.
오, 야, 컨트롤이 너무 좋아. 왜 이렇게 잘해요?
잘하기는 뭘.
잘하는 거지, 이 정도면.
숏을 너무 잘해가지고 걷어주는 게 겁이 나.
아, 왜?
그러니까 서브가 이렇게 변화가 있으니까 상대방이 닫, 닫기가 좀 어렵지.
세상에 몇 봤다. 아니 이거 공이
총을 잃어버린 거네 이거?
영창 같네, 영창.
오. 아, 진짜? 아니, 왜 빠딱 없어?
내, 내 가방에 있나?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그거 아니에요.
거기 아닐 거예요.
이거, 이거 누가 놓은 거 아니야?
비슷한 거 하나 있는 거.
설마.
몇 봤다. 몇 봤다, 씨. 몇 봤다 어디 갔어?
서브, 서브.
예?
서브 좀 넣어봐요.
사도?
서브, 서브. 아이, 서브 좋아.
좋게. 뭐가 좋아요?
어, 이건 뭐 며칠 안 쳤더니 그냥 어색하다.
하, 숏을 너무 잘.
어떻게 살았지만
이런 세계의
와, 나이스. 와, 그거 진짜 많이 좋아지셨네. 자세가, 자세가 달라.
자, 자세가
전이랑.
삶의 자세가 달라.
아니 이런 세계의 미스테리가 있을 줄 몰라.
아니, 왜 빠따를 못 찾아? 아,
찾을 때까지. 와, 씨. 와, 이 숏이 왜 이렇게 좋아? 아이,
참, 귀신이 화를 오르시네.
아야!
이 집에 진짜 귀신 사는 거 아니요?
위에다 놓고 왔겠지.
위에다 놨었겠지? 내가 왜 위를 왜 가져갔을까 공을?
당연하지.
그러니까요. 위에 가져갔는데 혹시 아들이 치워버린 거 아니요?
글쎄, 아니면 뺐나?
아, 야, 나이스. 드라이브, 드라이브.
아이, 빠르다.
예. 빠르게 연습하고 있어요.
아이씨.
그리고 이제 내가 공격하려면 이렇게 짧게.
와, 드라이브 하나 들어왔다. 짧은 건 오히려 쉬운데 길게 들어오는 게.
오, 백드라이브 진짜 좋아지셨네. 자세가 달라. 전에는 왜냐면 전에는 이렇게만 했거든. 이렇게만. 근데 이거 몸으로 가잖아. 야, 레슨이 효과가 있네.
아이씨.
시그니처. 아, sorry sorry sorry.
속도가 이렇게 속도가 없어. 아, 이제부터 그 정도는 나가.
아, 좋네. 커트 좋아. 서버.
아, 이게 딱 스매싱처럼 들어가야지.
나이스.
와, 이씨. 어, 쇼트 무섭다. 장난 아니네 진짜.
냉장고 한번 봐봐야 되는데 콜라 가지러 가서 냉장고에 넣어놓은 거 아니고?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와, 들어가네. 아, 이거 드라이브 힘들다.
그거네. 백 좋아졌네. 엄청 좋아졌네.
차!
이야, 엄청 멋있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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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백드라이브. 이야,
아이,
그렇게 빨라? 바뀌는 게?
소리가 더.
레슨 몇 번 따고 송효동 코치가 그렇게 잘 가르쳐?
잘 가르치는 건 내가, 내가 소화를 잘 시켜야지. 소화를 못 시켜.
아, 예. 그렇긴 하지.
우리는 또 이해력이 빨라서 한마디 하면 그냥.
왔다가 여기 벗어나진 않았어. 이건 뭐야?
제 거겠죠?
아, 계속 이걸 보고서 내가 <laughs> 계속 그거 보고서.
아, one more time.
Baby one more.
Baby one more.
이걸로도 해봐. 그러면 빠른 거.
아, 이거 하지 말라니까. 손으로 말라 그래.
어, 나이스.
미스터리야, 이 집에.
아니, 근데 거기 방엔 들어갈 일이 없어.
아니, 스크린 하나 가지려고 들어왔는데.
아.
아니, 씨, 내 빠따가.
요거 뭐요? 여기다 요거 요거 저 안에도 있는 거요? 어, 아니네. 새로운데?
아.
저, 야, 그 귀신 사는 거 아니요?
귀신 고칼럼스?
대박이네. 아이씨.
어,
얘 누구 거야? 빠따 두 개 가져왔어요?
그건 내 거야.
빠따 두 개 가져왔어? 아이씨, 내 빠따 묻히고 있었잖아, 지금까지.
이건가?
야, 맞아.
그 안에 있어요, 빠뜨 라켓이?
예.
그럼 내줘. 그럼 나 이상하다 했다. 뭐가 울퉁불퉁해.
아니, 그걸 얘기를 해야지.
내 건 줄 알았지.
실력이 좋아진 게 아니라 그 좋은 타켓 라켓, 라켓을 치고 있었네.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어처구니가 없어.
아니, 뭐가 울퉁불퉁 하더라고.
아니, 본인 아니까 본인이 알지, 왜.
아니 근데 실력이 좋아진 게 아니라 라켓을 바꿔야 되겠다.
아니요.
아니, 이 무슨 코, 아, 다시 내 다른 거야. 이게 무슨 코미디야, 이거.
난 얘기하려다 말았는데. 그거 아니냐고.
아, 아파.
와. 아, 너무 웃겨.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아니, 그래 내가 계속 본 거야. 이게 이상 내 거?
그럼 말해.
아니, 그냥 혹시 그럼 말을 해야지.
<laughs> 이상한 말을
난 내 건 줄 알았지.